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코인 뉴스입니다. XRP 코인이에요. 자, 오늘은 5월 4일입니다. 5월 4일이고 그리고 현재 시간은 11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자, XRP 시작이 좀 좋죠. 시작이 좋고 그리고 어제 종가 마무리도 끌어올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는 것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더군다나 이평선을 다시 한번 더 모으고 있는 지금 XRP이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간다면 5월 6일 정도, 7일 정도 되면 다시 한번 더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어떠한 소식이 들려왔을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런 정보 외에도 제가 하나 드린 게 있어요. 바로 코인 파일을 하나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받으셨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입니다. 총 150페이지가 되고요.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느끼지 말고 그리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XRP 장 시작은 좋아요. 시작은 좋고 계속적으로 흐름은 좋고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제 이 이평선들이 다 모여주고 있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지금 이평선을 모으고 또 이 시간에 또 한번 또 모읍니다. 모으고 있는 부분이 이제는 계속적으로 힘을 지금 계속적으로 연달아서 모으고 있는 현재 자체, 그리고 이 부분이 앞으로 올 부분을 더욱더 기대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를 찍었습니까? 3180원을 찍었고 저가는 3133원입니다. 지금 3167원이고 0.86% 정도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뭐 1%도 아닌데 뭐 올라간다 뭐 그러냐 하는데 추세를 보면 지금 꺾이는 추세가 아니라 지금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긍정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고, 뭐 앞으로 뭐 시장은 변동성을 많이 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일단은 계속 주의 있게 보는 게 좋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 RSI 수치까지도 51.1로 지금 상당히 매수세가 붙고 있어요. 매수세가 붙고 있다는 얘기가 이제는 계속적인 이 횡보와 이 횡보를 끝으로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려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인데, 지켜봐야죠. 지켜봐는 게 중요하고, 자, 그러면 어떠한 소식이 우리 리플한테 들려왔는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리플 회장과 이 SEC 의장이 만났죠. 만났습니다. 그리고 전 변호사가 이런 요점에 대해서 밝혔어요. 자, 보면 리플 회장 크리스 라슨, 또 새로 임명된 증권거래위원장, SEC 위원장 바로 폴 애킨스가 비공개 회의를 가졌고요. 이건 즉각적으로 XRP 커뮤니티에 광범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리고 또 더욱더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 회의가 리플랩스와 이 SEC 간의 수년간에 걸친 법적 다툼에 대한 해결책 가능성에 대한 추측을 계속적으로 불러일으켜, 비공개니까 이제 우리가 어떠한 의미가 나올지는 모르죠. 어떤 내용이. 그리고 전 SEC 국장이자 법률 전문가인 피크 파켈이 이 회의가 현재 진행 중인 연방 소송에 대한 사법적 결론을 내릴 수 없다고 거듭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뭐 결론은 안 내리겠지만 좋은 방향으로 갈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 알고 있었죠. 이런 부분에서 SEC 리플 랩스의 사건 배경을 보면 20년 12월이었습니다. 12월에 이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또 리플랩스가 이 기관 투자자에게 XRP를 판매한 것이 등록되지 않는 offering이라고 구성되면서 증권법 위반이라고 주장을 했던 이런 부분으로 소송이 들어갔죠. 그래서 23년 7월에 토레스 판사가 이 부분을 이제는 이 개인에게 판매한 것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결을 내렸고, 그리고 리플은 기관에 판매된 것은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결론을 내렸죠. 이 부분에서 이게 사건이 아직까지도 부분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상태였고, 자, 이런 회의가 이 암호화폐 규제에 미칠 수 있는 의미에 대해서 보면 이 회의가요, 이 법원 소송의 궤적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알고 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바꿀 수는 없지만 이 대화에 대한 개방성, 또 SEC가 앞으로 암호화폐 집행에 접근하는 방식의 잠재적 변화를 나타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폴 애킨스 의장이 전임자보다는 지금 암호화폐에 대해서 더욱더 친화적이죠. 친화적으로 알려져 있고, 이것을 이 사람이 이끄는 이 블록체인 혁신에 보다 더 균형 잡힌 입장을 추구할 수 있다라는 희망은 그대로 지금 불러오고 있는 것이고, 또 이 피켈이 강조했듯이 이런 낙관론이 뭐 법적 경계에 대해서 이해가 완화되어야 한다는 내용이고, XRP 커뮤니티 내 종결을 간절히 바라고는 있어요. 우리도 다 바라고 있죠. 바라고는 있죠. 이 법적 절차가 비공개 회의가 아니라 사법 프로토콜에 의해 정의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만났다는 게 중요해요. 만나면서 앞으로 이 향후의 규제 완화에 대해서 분명한 것은 말을 하겠죠. 규제 완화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방향성을 제시했을 것이고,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우리 가상자산 시장은 더욱더 미국 내에서의 움직임은 좋아질 것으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이 5월 2일 날 만났어요. 크리스 라스, 폴 애킨스. 그리고 미국 암호화폐 규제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되었고, 그러나 이 피켈이 강조했듯이 지금 상황이 바뀌지 않고 최종 해결로 가는 길은 워싱턴의 복도가 아니라 사법부 안에 남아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이제는 어떠한 것을 해야 되냐면 바로 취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취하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제 달려 있는데, 자, 지금 뭐 이것은 또 뭐라고 합니까? 전문가들은 XRP를 사라고 하죠. 거대한 것이 오고 있다. 이 내용 잠시 후에 할 건데 이 소송에 대한 내용을 좀 연결해 볼게요. 자, 리플의 CLO가 SEC가 XRP 소송을 취하한 이유를 공개를 했어요. 자, 지금까지 취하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XRP 중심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로 업홀드가 최근에 리플 1분 안에 암호화폐 이 시리즈 비디오를 공개했고, 이 비디오 안에 바로 법률 책임자 CLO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나왔죠. 여기에 나오면서 SEC와 장기간에 걸친 집행 조치에 대한 리플의 항소를 취하기로 결정을 했던 부분을 설명을 해줬습니다. 설명을 해줬던 부분, 자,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알데로티가 SEC 접근 방식에 대해 우려를 제기했어요. 그러니까 영상에서 알데로티가 이 사건으로 피해를 인정했고, 또 단순히 SEC가 항소를 포기한 이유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에 SEC가 애초 소송을 제기한 이유에 의의를 제기한 거죠. 이 메시지가 SEC가 법적 명확성에 제공하지 않고 명확하게 정의되지 않은 법률에 따라서 암호화폐 회사를 표적으로 행동했다고 강조를 했고요. 또 이런 부분이 미국의 모든 암호화폐 회사에 대해서 모든 소송을 취하했고, 또 이런 부분이 규제당국이 지난 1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제 취임 직후에 코인베이스, 제미니 또 이런 암호화폐 회사들에 대한 소송이 취하하면서 이런 추세로 시작이 됐다. 그러니까 이 취하의 물결이 일어났죠. 취소의 물결이 일어났고, 여기에 이제 리플도 당연히 우리가 기대를 했고, 그리고 그런 결과가 나와졌습니다. 알데로티의 이런 변화가 이 SEC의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 전략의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 말을 했고, 또 이런 법이 집행되기 전에 전달돼야 한다. 또 법이 무엇인지 잘 먼저 설명하지 않고 법 위반에 대한 집행 조치를 취할 수 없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설명도 안 하고 무조건 소송만 들어갔던 예전에 이 게리 겐슬러 밑에 있었던 SEC였는데 지금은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자, 리플, 그러면 리플은 어떤 걸 집중해야 되냐? 비즈니스와 정책에 다시 집중할 계획을 잡고 있어요. SEC의 이 법적 노력이 종결됨에 따라서 이제는 이 알데로티 리플이 이제는 정상적인 운영 재개를 하고 또 명확한 입법을 지지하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소송에서 물러나 사업을 복귀하는 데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있고, 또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지금 상당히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여기에 또 혁신의 지원을 동시에 또 소비자와 더 광범위한 금융 시스템을 보호하는 정책 프레임워크를 촉진하기 위해서 입법자들에게 협력을 하는 것을 포함되고 있고요. 알데로티와 또 리플 CEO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직접 만났죠. 여기에 또 커뮤니티와 암호화폐 시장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흥분을 불러일으켰고, 알데로티가 리플의 수년간의 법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야기된 혼란을 정리할 것으로 지금 고객을 보호하는 시장의 무결성 보존하면서 나쁜 행위자에 대한 차단, 스마트 규정을 만드는데 기여할 계획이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가 중요한 거예요. 디지털 자산에서 규제 명확성을 개발하기 위해서 의회와 지금 협력을 강조할 것이다. 그리고 또 이제는 관심이 의회로 옮겨짐에 따라서 지금 소비자를 보호하고 또 혁신하는 법안을 제정하는 데 초점을 맞춰질 것이다라고 지금 리플의 계획까지 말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만남까지 이루어졌고, 이거 이 SEC의 이 소송 취하로 인한 이제 리플의 더욱더 발전된 가능성, 그리고 앞으로도 이 가치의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리플을 왜 투자하는지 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고요. 또 당연히 전문가들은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XRP를 사라고 합니다. 거대한 것이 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아모니스가 다 이 XRP 온 X에 짧지만 직접적인 설명을 발표를 했어요. 뭐라고 합니까? 딱 한 줄만 했죠. XRP를 지금 사라고. 지금 사라. 거대한 것이 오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부 사항으로는 약간 이제 부족한 면이 좀 있지만 리플의 가치와 또 궤적에 큰 영향을 미치는 있는 바로 이 정치적, 제도적 발전에 대해서 추측이 증가하고 있는 것과 일치가 되는 부분, 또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디지털 자산의 변혁기를 우리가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가 완벽한 이 변곡점이라고 하죠. 지금 변하고 있는 마지막 단계, 이런 부분에서 트럼프의 정책과도 상당히 밀접하다는 얘기죠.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내립니까? 바로 세금 계획을 25년 세금 계획 제안을 했죠. 이게 어떠한 내용이냐면 세금을 이제 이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이 뭐냐? 세금이 줄잖아요. 세금을 뭐 안 낼 수도 있다라고 여기까지 말하죠. 어떤 거로 인해서 관세 이 세금으로 너희들 세금 안 내게 만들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세금을 안 내는 이 자금, 잉여 자금들은 어디로 가겠느냐? 이 잉여 자금들은 바로 가상자산으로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상자산 XRP 같은 이런 디지털 자산 채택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어떠한 것이 또 리플은 이슈가 있습니까? 바로 ETF입니다. ETF가 이 기관의 모멘텀을 나타낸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 정치적 추측에 또 병행하면서 XRP에 대한 제도적 발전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여기에 지금 ETF의 시간이 다가오고 오고 있고, ETF의 지금 서류가 곧 결정 기간이 5월부터 10월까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5월 지금부터죠. 지금부터 이제는 ETF의 시간이 돌아왔고, ETF가 점차적으로 승인이 되고 출시가 되면 당연히 앞으로의 리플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떠한 것이 딱 맞아집니까? 바로 지금 횡보를 그리고 있는 리플의 이 모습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왜 눌릴까? 왜 가격을 못 올라가게 막아놓고 나서 계속적으로 이런 횡보를 만들어 놓을까? 바로 ETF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ETF의 승인 시점과 더불어서 얘는 이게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잡고 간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리플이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모든 부분들은 지금 제가 정보방에서 다 드리고 있으니까 가장 빠르게 드리고 있습니다. 꼭 정보를 받고 가시라는 말씀드립니다. 정보는 중요해요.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어요. 바로 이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 잡아드립니다. 비중을 왜 나눠야 될까요? 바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기 위해서. 그리고 구간은 구간이 왜 중요할까? 매수 매도잖아요. 구간은 매수 그리고 매도.
이 매수와 매도를 잘해야 돼요. 매수 매도를 잘해야 우리가 수익 내죠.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일단 시드머니는 왜 확보가 필요할까? 현금 확보가 왜 필요할까? 시장은요, 늘 올라가지만 않아요. 늘 내려가지만도 않습니다. 항상 눌림목이 나오고 움직이고 지지라인 구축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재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드머니 현금 확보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시드머니 이게 돼 있다면 이렇게 공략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나의 코인의 개수 늘리고 그리고 단가 낮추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무엇이 온다? 수익이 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구간도 마찬가지죠. 매수 매도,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인데 이 부분을, 이 타이밍을 못 잡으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 타이밍까지 확실히 잡아드리니까 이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을 꼭 드리겠고요. 이러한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습니다. 자, 링크는 이렇게 보이고요. 링크를 눌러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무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어떤 거 8코인 뉴스도 기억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